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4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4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라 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라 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가진 성경으로 713쪽에 있습니다. 에스라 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제가 혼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저희가 지난주까지 묵상했던 역대하는요, 남유다가 멸망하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죠. 그런데 역대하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바벨론을 함락했던 바사왕 고레스가 포로가 된 유다 백성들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라는 칙령, 이 조서를 내리는 장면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나라가 망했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지만 다시 회복되어지는 이런 희망적인 이야기로 역대하가 마무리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번 주부터 묵상하는 에스라의 말씀의 시작 부분인 1장 1절부터 4절을 보시면 이 고레스 칙령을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에스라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럼 마치 역대하와 에스라가 연결되고 있는 것처럼 그려지고 있는 것이죠. 에스라 2장은 고레스 왕의 명령을 듣고 고향으로 귀환했던 백성들의 목록이, 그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3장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유다 백성들이요, 먼저는 각자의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사실은 살아남아 있었던 노인들도 있었지만 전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부모님의 땅, 할아버지 할머니의 고향으로 먼저 찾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째 달 초하루가 되었을 때 모두가 예루살렘으로 모였습니다. 이 일곱째 달 초하루라는 시기는요, 나팔절과 대속절이 다가오는 시기로 유대인들에게는 마치 우리의 새해 첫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도 보통 이런 시기가 되면 무언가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새로운 결단과 삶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오랜 시간 바벨론의 포로로 살다가 고향으로 돌아온 백성들 역시 새로운 다짐과 희망을 품고 예루살렘으로 모였던 것이죠. 이제 이들은 제단을 만들고 율법에 따라 제사를 드릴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3절의 말씀 한번 보십시오. 3절의 첫 부분을 보시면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약간 좀 뜬금없는 언급인데요. 귀환한 유다 백성들이 고향으로 돌아와 보니 여러분, 고향 땅과 예루살렘 근처에 오랫동안 정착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유다 백성들이 돌아오는 것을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반대하고 위협적인 태도를 보여주었던 것이죠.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주변의 여러 백성들의 눈치가 보였고 그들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성전 재건을 계획했고 율법에 따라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드러냈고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기 위해서 용기를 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귀한 백성들에게는요 아주 분명한 사명이 있었습니다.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워야 한다라는 사명입니다. 이것은 자신들의 신앙을 세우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우기 위한 아주 중요한 사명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성전을 재건하는 것은 유다 백성들을 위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면서 기도할 때 여호와의 성전이 이방인들도 찾아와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게 해달라라고 기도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이 처음 세워질 때 그것은 이미 유다 백성들 외에도 이방인들을 위한 선교적인 사명을 품고 있었던 것이죠. 유다 백성들은 무너진 신앙을 회복함으로 다시 성전을 세우고 그로 인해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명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성전을 세워야 했던 유다 백성들의 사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준비하는 이음 축제도 이와 같습니다. 단순히 교회로 사람들을 데려오는 것이 목적이 아니죠. 전도 대상자들을 품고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간들을 보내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여러 가지 상황과 거절에 대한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그들을 초대하는 담대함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음 축제를 통해서 먼저는 우리 모든 성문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의 은혜를 다시 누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를 통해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 그게 이음 축제의 목적입니다. 이 사명이, 이 은혜가 오늘 돌아오는 우리 주일 안에, 주일의 이음 축제 안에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환한 유다 백성들은요, 이 사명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고 성전 재건을 준비했습니다. 석수와 목수들을 고용했고요, 백향목을 레바논에서부터 운송해 왔습니다. 지도자들을 세웠고 그들이 성전 공사를 총감독하였습니다. 3장 10절부터 13절을 보니 성전의 기초가 놓여지던 날, 그러니까 기공식을 하던 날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축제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있었고요. 예루살렘이 파괴되던 시절을 경험했던 노인들은 여러분, 자신들의 죄로 인하여 심판을 당해야 했던 그때를 떠올리며 후회하고 회개하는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감동과 감격이 어우러지면서 기공식은요, 축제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번 한 주간 특별히 이음 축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여러분, 이 전도 집회의 명칭을 결정하면서 저희가 이음 축제, 축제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 신앙생활을 경험했지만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분들, 교회를 접해는 봤지만 믿음을 가진 적은 없는 분들, 혹은 처음 교회에 방문해 보는 분들, 이 모든 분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 혹은 회개와 후회가 일어나는 그런 축제를 꿈꾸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음 축제가 그러한 하나님의 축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주차장, 식당, 예배당 좌석 등 염려되는 게 참 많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고민했는데 여러분, 준비도 많이 미흡하고요, 대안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한 가지 분명한 소망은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들이 이 예배당으로 찾아오게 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선명하게 전해진다라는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우리의 무뎌진 신앙이 다시 감격으로 차오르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을 아직 알지 못하던 이들이 그 하나님 앞에 후회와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쁨과 감사를 함께 누리는 그런 축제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이음 축제 가운데 동일하게 나타나기를 소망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놓는 이 유다 백성들, 수많은 두려움과 문제와 어려움들에도 불구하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여호와의 성전의 재건을 시작할 때 그들 가운데 하나님은 축제의 장을 열어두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들, 성전을 아는 자들은 후회하며 슬퍼하며 또한 하나님의 회복에 기뻐했고요. 하나님의 그 옛 성전을 모르는 자들도 새롭게 성전이 세워지는 것을 기뻐하며 감격하며 노래하고 찬양하며 크게 함성을 질렀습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이 축제의 현장이 돌아오는 주일 우리 교회 안에서 동일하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